신학의 대중화와 신학의 현장화를 추구하는 이신건TV에 오신 여러분을 뜨겁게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위르겐 몰트만의 희망의 신학 강독입니다. 오늘은 31번째이고 마지막입니다. 제5장 탈출 공동체 6. 사회에 대한 그리스도교의 소명. 부활한 그리스도의 오고 있는 통치는 단지 희망과 기대의 대상만은 아니다. 이 희망과 기대는 사회의 역사 가운데서 생활과 행동, 고난의 흔적을 새긴다. 그러므로 선교란 단지 신앙과 희망을 확장하는 것만이 아니라 생활을 역사적으로 변혁하는 것이기도 하다. 육체적 생활만이 아니라 사회적, 공적인 생활도 일상적인 순종 가운데서 예배가 되어야 한다. 이 세상을 본받지 않는다는 것은 단지 자신을 변혁하는 것만이 아니라 저항과 창조적인 희망 가운데서 세상을 변혁하는 것도 의미한다. 바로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믿고 바라고 사랑한다. 복음의 희망은 인간의 종교와 이데올로기만이 아니라 더 나아가 인간의 실제적, 실천적 생활과 또 이와 같은 생활이 영위되는 상황과도 논쟁하고 해방하는 관계를 맺는다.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인간의 관심사일 뿐이라고 말하는 것은 너무 미흡한 주장이다. 왜냐하면 한편으로 약속된 하나님 나라의 공의와 평화는 관계의 개념으로서 인간들 상호간의 관계와 사물과의 관계도 포함하기 때문이며, 다른 한편으로 비사회적인 인격성의 개념은 추상적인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교의 희망은 제도화된 생활 가운데서 의미에 대한 질문을 던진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교의 희망은 실로 이러한 상황에 만족할 수 없기 때문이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생활에 대해 아무런 질문도 없는 느긋한 생활은 오직 허무와 죽음의 새로운 형태로 인식되기 때문이다. 그리스도교의 희망은 실로 다른 제도를 추구한다. 왜냐하면 그것은 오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로부터 참되고 영원한 생활, 참되고 영원한 인간의 존엄성, 참되고 의로운 상황을 기대하기 때문이다. 여기서 영원한 생활은 영원한 생명이라고도 번역될 수 있겠습니다. 독일말로 Leben은 영어의 라이프처럼 삶, 생활, 생애, 생명 이렇게 여러 가지로 폭넓게 번역될 수 있는 단어이죠. <laughs> 그러므로 그리스도교의 희망은 현대의 제도를 그 속에 내재한 고착화의 경향으로부터 떼어놓으려고 하며 그것을 불안하게 만든다. 그리스도교의 희망은 현대의 제도를 역사적인 것으로 만든다. 역사적인 것이란 말은 늘 변혁 가능하고 바꿀 수 있는 것, 고착되지 않은 것, 운동하고 변화되는 것, 이런 것을 의미한다고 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교의 희망은 현대의 제도로 하여금 미래의 개방성에 적합한 탄력성, 유연성을 갖도록 열어놓는다. 실천적 저항과 창조적 변혁 운동 속에서 그리스도교의 희망은 기존 현실을 향해 질문을 던지며 그리함으로써 오고 있는 미래를 위해 봉사한다. 그리스도교의 희망은 기대되는 새로움을 바라보면서 현재의 상황을 넘어가며 역사 속에서 약속된 미래에 더 잘 부응할 수 있는 기회를 찾는다. 종교개혁자들이 신자의 만인 사제직을 재발견함으로써 모든 사람들이 복음의 부름을 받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신앙하고 희망하는 모든 사람들은 부름을 받은 자들이다. 그들은 일평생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동역하고 신앙의 자유를 얻기를 힘써야 한다. 종교개혁자들에게서 이와 같은 소명은 세상의 삶, 생활 속에서 구체적으로 직업으로 바뀌었다. 소명은 Berufung이고요. 독일말로 직업은 Beruf 같은 어원을 가집니다. 세상과 인간 사회를 위한 봉사와 임무, 은사 속에서 그리스도인의 사명과 소명은 세상의 직업을 통해 세상 속으로 힘차게 밀고 들어간다. 세상의 직업을 통해 그리스도의 통치와 신앙의 자유는 세상 속으로 침투한다. 들어간다. 세상은 이 세상 앞에서 자신의 통치를 실현하는 그리스도의 나라다. 이 속에서, 이 세상 속에서 그는 그리스도인은 우리의 마음을 거룩하게 하며 악을 물리친다. 그리고 사람들 가운데서 복음을 보존하기 위해 그는 성도의 신앙을 통해 악마의 나라와 대결하며 우리의 약함 속에서 자신의 능력을 드러낸다. 중약합니다. 하지만 실로 그리스도의 제자직을 위한 소명은 그 어떤 하나님이나 그 어떤 세력들에 의해 주어진 것이든 이미 주어진 것 안에서 충실하게 그리고 사랑스럽게 직업을 수행하는 것을 목표하지 않는다. 충실하게 말은 충성스럽게란 뜻도 되고요. 주어진 것을 사랑하면서 직업에 만족하고 미래를 향하여 새로운 어떤 목표를 설정하지 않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이러한 소명은 그 자신의 목표를 가지고 있다. 그것은 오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동역자로 부르는 소명이다. 종교개혁자들의 소명과 직업을 Berufung과 Beruf을 동일시한 것은 결코 소명을 직업 속으로 해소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정반대로 거꾸로 직업을 소명 안으로 통합하고 변형한다. 신약성서에 의하면 소명은 일회적이고 취소할 수 없으며 움직일 수 없다. 그리고 소명은 종말론적으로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희망을 목표한다. 또 중약입니다. <laughs> 그리스도교적 행동이론이 혹은 그리스도인의 행동이론이 전개되어야 할 기대의 지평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과 새로운 피조물의 평화, 샬롬, 하나님의 자유, 모든 사람들 위한 하나님의 인간성을 기다리는 종말론적인 기대의 지평이다. 오직 현재를 향해 압도해 들어오는 이러한 기대의 지평만이 희망과 사명 속에 있는 자로 하여금 불만족스러운, 만족할 수 없는 현재에 저항하게 하고 이로 말미암아 고난을 받게 하고 사회 현 상태와 갈등을 빚게 하며 현재의 십자가, 헤겔이 말했다네요. 현재의 십자가를 발견하게 한다. 복음의 희망이 부르는 자리와 상황은 실로 소명의 구체적인 출발역이지, 출발점이지 소명의 종착역, 종착지가 아니다. 오직 자신의 종말론적 사명을 세상과 인간의 미래를 위한 사명으로 이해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만이 자신의 소명을 사회적 직업 역할의 기존 상황과 동일시할 수 있으며 이에 쉽사리 적응할 수 있다.
하지만 자신의 기대의 지평 안에서 소명을 발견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의 순종과 제자직, 제자로의 부름, 제자도, 사랑을 창조적 제자직과 창조적 사랑으로 이해해야 한다. 늘 미래를 향하여 새로운 목표를 향하여 창조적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기존 제도와 기존 상황에 만족하거나 거기에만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 제도의 기존적인 상태에 저항하고 기존 상태와 갈등을 빚으면서 오고 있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봉사한다는 뜻이겠습니다. 창조적인 제자직의 본질은 기존하는 지금 존재하는 사회 질서와 법 질서에 적응하고 순응하고 이를 보존하는 데 있지 않으며 더욱이 주어진 것과 만들어진 것을 종교적으로 뒷받침해주는, 정당화해주는, 합리화해주는 데 있지도 않다. 그것은 만들어야 할 질서와 그 가능성과 미래성의 역사적 구조를 이론적으로 실천적으로 인식하는 데 있다. 루터도 이와 같은 창조적 자유가 그리스도교 신앙의 본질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였다. 왜냐하면 바울이 그의 모든 편지에서 말했고 베드로도 말하였듯이 더욱이 그리스도가 복음서에서 말씀하셨듯이 만약 우리가 그리스도를 소유한다면 우리가 법을 쉽게 제정할 수 있고 모든 것을 올바르게 판단할 수 있으며 심지어 새로운 십계명도 만들 수 있기 때문이다. 그리스도를 소유한다는 말이 좀 어색하게 들립니다. 독일 말로는 haben이니까 그렇게 번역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소유하나 그리스도가 우리를 소유하나 어쨌든 이 말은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있다면 혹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법도 바꿀 수 있고 모든 것을 올바르게 판단할 수 있고 새로운 현대적인 계명도 만들어갈 수 있다. 공동체를 창조하고 법을 제정하며 사랑의 질서를 만들어가는 이러한 창조적 제자직은 종말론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인간의 미래를 위한 그리스도교의 희망을 바라봄으로써 가능해진다. 오직 이것만이 열려진 이 역사 속에서 약속된 것과 오고 있는 것에 부응하는 방식이다. 현재적 종말론이란 바로 창조적 기대와 조금도 다른 것이 아니다. 아주 앞부분에서 현재적 종말론을 특히 그 초기의 바르트와 불트만이 강조했는데요. 그리고 틸리도 그런 측면을 강조했는데 정말로 매 순간순간 현재 속에 있다고 말을 하는 것은 어떤 미래에 대한 목표와 기대와 무관한 현재적인 것으로 만족하고 행복해 한다는 뜻이 아니라 매 순간순간 속에서 종말론이 존재한다는 것은 또한 오고 있는 미래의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열려있는 창조적인 기대와 다르지 않다는 것이죠. 그것은 현재를 비판하고 변혁하는 희망이다. 현재적 종말론이라고 해서 현재를 두둔하고 합리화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비판하고 변형하는 것이어야 한다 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보편적인 미래를 향해 자신을 열어놓기 때문이다. 또 큰 문단을 생략합니다. 이처럼 신앙 속에서 하나님의 미래를 희망함으로써 이 세계는 여기서 노동을 통한 자기 구원 혹은 자기 생산의 모든 시도로부터 해방된다. 구원이 인간의 노동, 자기 생산, 자기 공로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미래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계는 오고 있는 하나님의 공의의 빛 안에서 상황의 인간화를 위해, 공의의 실현을 위해 사랑과 섬김 속에서 헌신한다. 구원이 하나님 나라의 미래로부터 온다고 해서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나라는 인간을 잠잠하게 하고 현실에 만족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의 모든 제도의 현실의 인간적인 변화를 위해, 인간화를 위해, 공의의 실현을 위해 사랑과 섬김 속에서 헌신하게 만든다. 하나님의 나라의 미래는 철저히 하나님으로부터 오지만 이것을 인간의 헌신을 통하여 더 구체적으로 이 세계 안으로 파고들은다는 의미에서 희망과 실천이 불가분리하게 결합되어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믿는다는 것은 그냥 언제 올지 모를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가만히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행동 속에서, 사랑과 섬김 속에서, 저항과 창조적인 순종 속에서 이 세계를 변혁하는 삶으로 구현되어야 한다는 뜻이겠습니다. 이것은 부활의 희망이 필연적으로 새로운 세계의 이해를 초래한다는 사실을 의미한다. 이 세계는 관념주의의 주장처럼 자기 실현의 천국이 아니다. 인간이 스스로 자기 자신을 실현해 나가는 천국이 아니다. 이 세계는 또 낭만주의적, 실존주의적 문학의 주장처럼 자기 소외의 지옥이 아니다. 이 세상은 지옥과 같은 그런 부조리와 소외의 세상이 아니다. 이 세계는 아직 끝난 것이 아니라 역사 속에 있는 것으로 이해된다. 그러므로 이 세계는 우리의 미래에 약속된 진리와 정의, 평화를 위해 봉사할 수 있는 가능성의 세계다. 지금은 온 세계로 흩어질 세계요, 희망의 밭에 씨를 뿌릴 시대요, 헌신과 희생의 시대다. 왜냐하면 이 시대는 새로운 미래의 지평 안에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이 세계를 위해 헌신할 수 있으며 매일매일 나날이 희망 가운데서 사랑할 수 있다.
그리고 이 세계를 초월하는 넘어가는 기대의 지평 안에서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다. 자기 시련의 자랑과 자기 소외의 탄식은 다 같이 모두가 이 미래의 지평을 상실한 세계 속에서 희망을 상실한 결과로 생겨난 것이다. 이제 마지막 문단입니다. 십자가에 달린, 그리고 여기서는 생략되었지만 몰트만의 뜻에는 십자가에 달려서 부활하고 그리고 오고 있는 그리스도의 미래의 지평을 이 세계에 열어주는 것이야말로 교회의 임무다. 단순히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믿고 의롭게 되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죽어서나 미래에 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거나 그 백성이 된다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희망의 기대의 지평을 이 세계 안에서 열어주고 그렇게 하기 위하여 헌신하고 희생하고 고난까지도 감수하는 것이야말로 교회의 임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혹자들이 오해하듯이 몰트만은 초월을 다시 미래로 밀어버림으로써 인간의 구체적인 행동, 순종을 불가능하게 했다. 이런 잘못된 비판은 가끔 해방신학자들로부터도 왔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이 문장 속에서도 분명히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로써 31번에 걸쳐서 희망의 신학의 중요한 부분을 제가 요약하거나 적절히 해명해 드렸습니다. 충분한 해설일 수는 없습니다. 충분히 이해가 되지 않는 분들은 이 책을 읽고 여러 번 여러 번 읽어보시면 더 잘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자, 이제 희망의 신학 강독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이제 두 번째 나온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 이 책을 제가 지금 다시 독일어 원서와 한글 책을 번역하면서 다시 번역하고 있는데, 책이 나오기 전에 조금씩 조금씩 이제 순차적으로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 저는 이제 이 제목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하나님이라고 해보았는데요. 이 내용을 앞으로도 조금씩 소개할 수 있을까? 올해 내로 이 번역을 마치고 내년에 이 책이 다시 출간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몰트만의 두 번째 명저 십자가에 못 박히신 하나님에 관한 강독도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동행해 주시면서 희망의 신학을 함께 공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고 기다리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고 행복하십시오. 이신건이었습니다. 바이바이. Adieu, adieu. 또 만납시다. <laughs>